아바이 마을에 가려면 동전을 준비해라. 바로 속초 시내와 아바이 마을 사이의 바닷길을 잇는 갯배를 타기 위해서인데요. 배에 고정된 쇠줄을 잡아당기며 이동하는 이 지역의 독특한 이동수단인 갯배는 속초 시민들에게는 편리함을, 관광객들에게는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
요 배가 갯배야, 갯배. 타, 타, 타. 이 배가 동력이 없잖아.
응.
갯배. 이 줄로 가지고 하는 거거든. 줄 가지고.
아, 사람이 하는 거예요?
그렇지. 사람이 이 저기 돼 있어가지고. 자, 이렇게 하나 뒤에다 걸고 또 같이 이렇게 해서. 네, 힘주고. 그렇지. 오, 잘한다. 어이, 잘한다. 오, 힘 좋은데. 자, 갑시다 또. 자, 자.
신기하다.
이게 남자들 힘을 보여주는 거예요, 힘을. 안녕하세요. 아, 다른 것들은
지금 선배님 힘 자랑하고 있어요.
예, 일로 와요. 자, 가자. 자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그것도 쓰시라요. 같이 쓰시라요, 그죠? 같이 쓰시라요. 예, 예, 다, 하나, 둘, 셋.